단통법 폐지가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요새 폰이 비싸서 저도 6년째 쓰고 있는데 SK텔레콤의 위약금 면제와 단통법 폐지가 맞물려 휴대폰 대란이 있다는 소문을 듣고 뽐뿌에서 성지를 검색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란의 진원지는 뽐뿌가 아니라 국민의힘이랍니다. 많은 국민의힘 의원들이 휴대폰을 바꿨다고 하는데 재산 70억의 주진우 의원이나 36억의 박수영 의원 같은 분들이 즐비한 국민의힘인지라 보조금 때문이 아니라 압수수색 때문에 폰을 바꿨다는군요. 서민은 보조금이 많을 때, 국힘은 압수수색 당할 때 폰을 바꿉니다. 이것만 봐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동안 얼마나 나쁜 짓을 많이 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일시에 모두 폰을 바꾸는 거 지명수배 당한 조폭들이 하는 것이죠. 그런데 소용없답니다. 그래봐야 조사하면 다 나온다고 전직 부장검사 이규원 위원장이 말했습니다. 재발절인 여러분, 헛수고하셨네요. 개통 철회는 2주 이내에 할 수 있지만 업자들 피해주지 말고 그냥 쓰십시오. 소비 쿠폰을 거부한 대신 소비 진작에 기여하셨으니 그것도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증거인멸 시도는 도주 우려와 함께 구속영장 발부의 중요한 판단 요건인데 불체포 특권도 포기하셨으니 외통수 같습니다만 뭐 알아서들 하시겠지요. 휴대폰을 바꾼 국민의힘 의원들은 새 폰을 들고 신나게 중앙지법으로 달려갔습니다. 중앙지법에서 재판받아야 한다고 극구 주장하던 신뢰의 중앙지법을 향해 이번에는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했다고 부끄러운 중앙지법이라고 외쳤습니다. 정상적인 국민 여러분, 이 사람들이 하는 정치가 이렇습니다. 저는 흉내도 못 내겠네요. 여중생 일기장을 가져가고 온 가족을 도륙하고 조국과 이재명이 수백 군데 압수수색 당할 때 즐기던 이들이 고작 두 군데 압수수색 당한 것으로 엄살이 이렇게나 심합니다. 국민의힘이 기득권의 결탁으로 얼마나 편하게 정치해왔는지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